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떡볶이 밀키트 역전 빨간 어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 맛있어요. 부산 통가래떡 떡볶이 이 세트, 포장마차 밀떡볶이 밀키트 이 세트, 대구납작만두 이 세트, 그리고 빨간 꼬치 어묵과 맑은 꼬치 어묵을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역전 빨간 어묵입니다. 우선 부산 통가래떡 떡볶이를 요리해 보겠습니다. 부산국제시장에서 먹던 진한 소스 가래떡 떡볶이입니다. 양념은 중독적인 특제 소스로 쌀 떡볶이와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대구에서 유명한 납작만두입니다. 노릇노릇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부산 통가래떡 떡볶이는 누구나 좋아하는 매콤한 맛으로 이 소스에 납작만두를 푹 담궈서 먹으면 환상적인 별미입니다. 대구납작만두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떡볶이와 최고의 궁합입니다. 학교 앞에서 먹던 떡볶이 맛을 느끼고 싶다면 포장마차 떡볶이를 드셔보세요. 어린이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치즈 넣어도 맛있어요. 기분 좋은 매운맛으로 화끈하게 드시고 싶다면 빨간 꼬치 어묵 어떠세요? 냄비에 찐 육수를 넣고 물을 부어서 꼬지 담궈 오 분 정도 중약불에서 끓이면 빨간 어묵 완성됩니다. 남해 멸치를 가득 넣고 여러 천연 재료로 육수를 우려냈습니다. 캠핑지나 가족 모임, 어린이들 간식, 술안주 등 어떤 곳에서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맛있어요. 역전 빨간 어묵으로 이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